네, 안녕하세요. 코드맨입니다. 이번에 Wing 펌웨어가 새로 나왔죠. 삼 점 영육 버전이 나왔는데요. 어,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어, 단테 관련돼서 업데이트 사항이 있기 때문에 어, 단테 카드를 꼭 업데이트 해주셔야 되는데요. 오늘은 그 단테 카드 업데이트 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그 단테 컨트롤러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컨트롤러를 켜시면요. 현재 내가 사용하고 있는 단테 카드의 버전을 알아야 됩니다. 이게 브루클린 투인지 쓰리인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예, 여기 Wing 장치 정보 가셔가지고 장치 구성이나 예, 상태 이를 보면은 브루클린 투 카드고요. 저는 Wing 옵션 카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육십사 비로 되어 있습니다. 브루클린 카드 투고, 이게 internal 카드하고 옵션 카드하고 펌웨어가 다르니까 어, 두 가지를 잘 구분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behringer 홈페이지를 가겠습니다. 예, behringer 홈페이지에 가셔서 여기 검색에다가 단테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들어 검색하시면은 여기에 internal 카드 브루클린 투하고 브루클린 쓰리가 이렇게 있고요. 저는 external 카드잖아요. 브루클린 투가 여기 있습니다. 넘기시면은 브루클린 쓰리도 있고요. 저는 브루클린 투를 다운을 받겠습니다. 이거를 다운을 받으시고요. 자, 이 제가 한번 더 다운 받았기 때문에 두 개가 있는데 일단은 압축을 풀어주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자, 그 다음에 그 단테 업데이터를 켜줄게요. 단테 업데이터가 요 모양이거든요. 요걸 열어주시면은 네, 단테 업데이터가 나옵니다. 네, 단테 업데이터가 나왔고요. 자, 여기서 라이브러리를 가십시오. 라이브러리 가신 다음에 밑에 불러온 파일이 있습니다. 불러온 파일에다가 펌웨어 불러오기. 그래서 아까 제가 했던 거 있죠? 요거 external 이 번을 여기다가 끌어 넣으십시오. 추가가 됐죠? 네, 추가가 된 겁니다. 그 다음 다시 홈으로 가시고요. 네, 불러온 파일을 여기다 누르신 다음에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불러온 파일에 관련되어 있는 이 옵션 카드, 그 단테 카드 같이 뜹니다. 저는 이미 업데이트가 돼 있긴 한데 이거를 다시 불러오기로 해서 업데이트 다시 해주겠습니다. 이미 업데이트를 하긴 했지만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은 이 단테 카드에 대한 펌웨어를 이렇게 업데이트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중요한 거는 브루클린 투인지 쓰리인지 그리고 내 카드가 internal인지 external인지를 구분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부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컨텐츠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펌웨어 업데이트 내용 중에서 단테에 관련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필히 꼭 하셔야 됩니다. 온 김에 한번 볼까요? 펌웨어에 대해서. Wing 펌웨어는 어, 제품에 가면 없고요. 여기서 찾으셔야 돼요. 제품에 가면 아직 다 업데이트가 안 올라와 있고요. 여기 가셔서 믹서를 누르시고 디지털 믹서, Wing, 소프트웨어, 펌웨어 이렇게 하시면은 삼 점 영육에 나오거든요. 어, Wing rack 같은 경우는 여기서 Wing rack에서 따로 누르셔야 됩니다. 이 Wing rack과 Wing compact 다 펌웨어가 다르기 때문에 하시면 되고요. 저는 Wing rack이라서 한번 볼게요. 펌웨어가 삼 점 육 번을 다운받으면은 이 받아가지고 제가 일, 이, 이게 펌웨어고요. 그 다음에 내용에 가면은 여기 반드시 단테를 업데이트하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네, 꼭 단테 업데이트 해주란 말이 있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지 단테 카드를 무리 없이 잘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 됐어요. 이렇게 해놓고 선택한 장비 게시해주고, 제가 알기로는 그 다음에 콘솔을 껐다 켜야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껐다 끼면은 이 단테 업데이트가 잘 됐으면은 이 단테 컨트롤러에서 장치 정보에 가시면은 이 카드가 예, 펌웨어 사 점 이팔이로 올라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업데이트 하신 다음에는 콘솔 한번 껐다 켜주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